어제 주문한 상품이 오늘 바로 도착한다고요? 여기 한국판 아마존을 꿈꾸는 이커머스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 삼 일 전 뉴욕 증시에 상장하며 알리바바에 이어 미국에 상장한 아시아 기업 중 최대 규모로 손꼽히며 국내 투자자들은 물론 서학개미 사이에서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하버드 출신의 한국계 미국인이 창업한 대한민국 온라인 쇼핑 플랫폼인 오늘의 주인공은 COUPANG, 쿠팡입니다.
브랜드 극장.
저는 쿠팡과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이고 이커머스 전문가도 아닌 여러분들과 똑같은 불인이니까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아마존, 알리바바에 이어 뉴욕 증권거래소에 도전장을 내민 대한민국 로켓 배송의 선두주자 쿠팡입니다. 브랜드의 상징은 알록달록한 색감이 돋보이는 영문명 쿠팡 로고인데요. 쿠팡이란 이름은 매일매일 새롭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는 쿠폰이 팡팡 터지는 곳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아마존을 꿈꾸는 쿠팡은 과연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Birth Story. 쿠팡은 이천십 년 팔월 미국 국적의 한국인 김범석 대표에 의해 시작된 대한민국 온라인 전자상거래 웹사이트 브랜드입니다. 본사는 서울특별시 송파구에 위치해 있고요. 로켓배송과 로켓와우, 로켓직구, 쿠팡이츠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최근에는 쿠팡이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시장에 진출할 것이라는 기사들이 나오며 콘텐츠 사업으로도 확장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됐는데요. 이름처럼 정말 로켓과 같은 엄청난 속도로 성장 중인 쿠팡이네요. 위메프와 티몬, 쿠팡 이렇게 소셜커머스 삼국지 시대에서 출발해 쿠팡은 이천십일 년 본격적인 티비 광고를 시작했는데요. 상반기에는 이나영과 김현중, 하반기에는 비와 김태희를 모델로 기용했다가 이천십삼 년 전지현과 송중기로 티비 광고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익일 배송을 내세운 자체 배송 서비스인 로켓 배송을 도입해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밤 열두 시 이전에 최소금액 만 구천팔백 원 이상 구매하면 다음날 상품을 받아볼 수 있는 신속 배달 서비스입니다. 사람들이 이거 이용하고부터는 택배 이, 삼 일 기다리는 거 못 참는다고 하죠. 이천십오 년 유월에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십억 달러 투자를 약속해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이천이십 년 구월 직원 수가 무려 삼만 칠천여 명으로 집계됐는데 삼성, 현대자동차, 엘지전자에 이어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성장세네요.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액 칠조 원을 넘겼고 이천이십일 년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하며 쿠팡은 이커머스 시장에서 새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혁신적인 온라인 쇼핑 플랫폼을 구축한 쿠팡의 창립자는 과연 어떤 인물인지도 살펴봐야겠죠.
Founder. 쿠팡은 한국형 성공 스토리의 증거다. 한국인들의 창의성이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다. 한국계 미국인 사업가 김범석 대표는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생으로 한국에서 태어나 중학교 때 미국으로 이민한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열여섯 나이에 그는 현대건설 해외 주재원인 아버지를 따라 미국에 건너갔는데요. 명문사학 디어필드 아카데미에서 레슬링과 농구를 즐기며 고교 시절을 보내게 되죠. 홍정욱의 칠막 칠장을 인상 깊게 읽었다고 하는 그는 어린 시절 도전 의지를 강하게 자극받았고 결국 전 세계에서 가장 명망 높은 대학인 하버드 대학에서 정치학을 전공했으며 교환학생 신분으로 서울대 법학과를 거치게 됩니다. 그는 하버드 졸업 후 미국의 보스턴 컨설팅 그룹 본사에서 이 년간 근무하다 이천구 년 잡지사 빈티지 미디어 컴퍼니를 설립한 독특한 이력이 있는데요. 이후 회사를 매각한 뒤 경영대학원에 진학하게 되고요. 소셜커머스의 사업성을 확인하고 이천십 년 한국에 입국해 전자상거래 회사인 쿠팡을 창업했습니다. 그는 어떤 씨이오가 되고 싶냐는 물음에 농구팀의 주장 같은 리더라고 말했는데요. 지시하는 감독이 아니라 선수와 함께 뛰고 다치고 호흡하는 주장이고 싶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쿠팡의 역사와 창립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주가 얘기도 빼놓을 수 없겠죠. 자, 그럼 여기서 비트 주세요. Stock. 쿠팡은 지난 삼월 십일일 공모가 삼십오 달러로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했습니다. 첫날 사십일 퍼센트 오른 사십구 점 이오 달러로 장을 마치며 기분 좋은 출발을 보였는데요. 시가총액 구십오조 원을 기록하며 코스피 기준 삼 위로 거래됐죠. 쿠팡의 가장 큰 문제는 대규모 적자에 시달린다는 점입니다. 이천십 년 개업 이후 단 한 해도 영업이익을 낸 적이 없는 쿠팡이죠. 자금난을 우려한 금감원이 쿠팡에게 경영 환경을 개선하라는 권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매출액은 약 칠조 천억 원인데 영업이익은 이천십삼 년 이후 흑자인 적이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팡의 투자 매력은 단연 성장성인데요. 이번 공모로 조달한 자금이 약 사조 원, 이를 바탕으로 물류센터 확장, 빅데이터 구축, 인력 충원 등의 자금을 투입하며 쿠팡의 시장 지배력은 가속화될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또한 향후 쿠팡이 세계 최대 유통기업 아마존과 같은 비즈니스 모델로 나아갈 것이란 분석도 제기되는데요. 쿠팡이 아마존의 프라임 비디오처럼 앞서 말씀드린 오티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사업 영역을 계속 확대해 나갈 것으로 기대가 되죠. 과연 쿠팡이 오랜 기간 시달려온 적자 누적의 벽을 허물고 아마존처럼 안정적인 영업 흑자를 거둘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한국판 아마존을 꿈꾸며 뉴욕 증권거래소에 데뷔한 이커머스 브랜드 쿠팡. 한국인으로서 큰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쿠팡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무엇보다 한국인이 가진 창의성이라고 밝힌 김범석 대표의 말처럼 앞으로도 쿠팡이 이커머스 업계에서 지속적인 혁신을 이뤄낼 수 있을지 브랜드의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주목해보겠습니다.
오늘 브랜드 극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브랜드 극장과 함께 브랜드 공부 끝까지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잘못된 정보가 있거나 궁금하신 브랜드가 있으시면 댓글로 피드백, 추천 부탁드립니다. 브랜드 극장에서는 드라마나 영화, 일상, 주식 관련 브랜드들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브랜드 극장 많이 많이 소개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